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의 테마는 금리 인상 생명보험이 있습니다. 삼성생명은 1957년에 설립되어 업계 최대의 전속 설계사 조직과 계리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는 삼성그룹 계열의 생명보험사 보장성 및 연금저축성 보험상품 서비스 제공을 주요 사업으로 하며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와 안정적인 영업 기반을 바탕으로 업계 최상위 시장 지위를 유지하고 있음. 연결 대상 주요 종속회사로 삼성카드, 삼성자산운용, 삼성생명 태국법인, 북경삼성취업유한공사, 삼성SRA 자산운용 등이 있음. 삼성생명은 금리 인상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삼성생명 테마, 금리 인상 생명보험. 기업 개요 1957년 인보험과 재보험 계약 등을 주요 영업 목적으로 설립되어 개인연금보험, 사망보험 및 생사혼합보험, 단체보험 등 주요 보험 상품을 판매. 삼성자산운용 및 삼성카드를 비롯해 금융계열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가운데 2016년 10월 금융위원회는 삼성증권 자회사 편입을 승인하였음. 2015년 말 설계사의 퇴직연금 판매가 허용되어 퇴직연금 시장 점유율 상승, 은행보다 높은 점유율 보유 및 생명보험사 1위로 경쟁력 확보, 재무 건강보험 중심 포트폴리오 개선 등으로 일반 및 출재보험 서비스 수익 확대에도 보험금융 수익 및 파생상품 관련 이익 축소에 따른 투자 서비스 수익 감소로 전년 대비 영업수익이 축소되었음. 책임준비금 전입액의 증가와 이자비용 확대에도 파생상품 거래 손실 등 투자 서비스 비용의 축소에 따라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및 순이익률은 상승. 전속 설계사 기반 국내 최대 신계약 CSM 지속 및 마진율 높은 건강보장 매입 증가와 제3보험 시장 진출 등에 따라 성장이 기대되며 이를 통해 수익성 또한 확보할 것으로 보임. 금리 인상 관련주 삼성생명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7월 5일 기준 장마감 삼성생명의 시가총액은 18조 7,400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삼성생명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9위입니다. 삼성생명의 상장 주식수는 2억 주입니다. 삼성생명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성생명의 PER, 주가 수익 비율, 은 10.35배이고 추정 PER은 9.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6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29배, EPS, 주당순이익은 9,477원, BPS는 23만 6,324원, PBR은 0.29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7,347원, 2022년 12, 1,851원, 증가율 47.693%, 2023년 12, 9,477원, 증가율 12.662%, 2024년 12, 2, 1,327원, 증가율 8.969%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4.01%, 2022년 12, 5.96%, 2023년 12, 4.95%, 2024년 12, 2, 4.85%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0.41배, 23만 1,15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3.95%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86이며 목표 주가는 11만 2,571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7,010억 원, 21,807억 원, 23,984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5,977억 원, 23,076억 원, 2337억 원입니다. 삼성생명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609.68%이고 유보율은 46,347.81%입니다. 500% 이상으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생명은 금융 및 보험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224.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120.35%이고 삼성생명의 부채 비율이 644.71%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27.2%이고 삼성생명의 총자산 증가율이 0.72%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13.51%이고 삼성생명의 매출액 증가율이 26.61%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64.35%이고 삼성생명의 순이익 증가율이 124.24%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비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수익성을 높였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주주 가치 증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순이익 증가율을 가진 기업은 배당금 증가, 자사주 매입 등의 긍정적 요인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투자 매력을 높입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15.74%이고 삼성생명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563.9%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핵심 영업 활동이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핵심 영업 부문이 강력한 기업에 투자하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1.15%이고 삼성생명의 총자본순이익률이 0.49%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8.81%이고 삼성생명의 자기자본 비율이 13.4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등은 감소하였으나 영업이익이 증가하여 소폭의 주가 상승이 예상되나 매출원가나 판관비 감소로 인해 영업이익이 증가한 것으로 추정되어 계속 영업이익이 증가할지는 추가 검토가 필요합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1017.08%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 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현금 흐름, 재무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삼성생명의 2024년 7월 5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93,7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91,400원보다 2,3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89,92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삼성생명의 종가는 93,700원이며 삼성생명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삼성생명의 종가는 93,700원이며 삼성생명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 241, 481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0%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3.01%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금리인상 생명보험은 거래량 40만 2,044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7,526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67,937주, JP모간에서 52,088주, 한국증권에서 44,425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9,646주, 키움증권에서 32,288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52,143주, 한국증권에서 48,310주, 미래에셋증권에서 48,251주, 키움증권에서 44,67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4,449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비율 20.50%, 은 28만 3,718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50만 2,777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삼성생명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금리 인상 관련주 삼성생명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